요즘 인기 있는 그릭 요거트. 다이어트 음식으로 아침에 견과류와 함께 자주 먹기도 하는데요. 과연 다이어트에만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그릭 요거트의 효능 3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과 뇌졸중, 당뇨병 등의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 상한선은 2000mg입니다. 그러나 무지방 그릭 요거트 100g에는 나트륨이 36mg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일반 요거트에 비해 그릭 요거트가 나트륨의 절반가량이 낮습니다. 두 번째, 소화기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그릭 요거트는 장내 유익균을 총칭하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젖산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 이 젖산이 장내 환경을 산성으로 만들어 유해균을 죽이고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에 사는 유익균의 비율을 높여줍니다. 늘어난 유익균이 더욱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세 번째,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굴, 연어, 달걀 등에는 비타민 B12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릭 요거트에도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플레인 무지방 그릭 요거트 100g에 든 비타민 B12 양은 하루 권장 섭취량의 13%를 충족합니다. 비타민 B12는 뼈와 머리카락, 피부, 손발톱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더불어 뇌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 발휘에 필요한 비타민 B12는 성취감과 만족감을 끌어내 동기부여를 일으키는 도파민 호르몬을 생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공부할 때 집중력을 강화하고 싶다면 그릭 요거트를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그릭 요거트 3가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이어트 효과뿐 아니라 고혈압 예방, 소화기, 뇌건강 증진까지 다방면의 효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꼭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더라도 그릭 요거트를 일상 속에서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